자, 공통으로 많이 틀린 문제들 설명해보자. 지금 11번 같은 경우 완전 제곱이니까 그냥 뭐 신났다고 이걸 다 전개하면 돼, 안 돼? 안 돼. 복잡하면 틀릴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야. 복잡하면 틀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심플하게 해갖고 정리할 때까지 정리를 해야 돼. 그럼 이거를 묶어야 되는데, 결합 법칙을 해서 묶어야 되는데 어떻게 묶어야 되느냐 이거야. 어떻게 묶어야 되느냐. 어떻게 묶어? 열의 가로. 선생님은 문제를 많이 다뤄보니까 이게 필이 오잖아. 그지? 미국이나 그런 데서 살다 온 애들은 그냥 몰라도 필로 하잖아. 필로. 어느 정도까지는. 그지? 어느 정도까지는. 그 이후로는 그것도 공부를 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니네도 그 정도로 문제를 좀 달아보긴 해야 돼. 자, 얘를 이렇게 묶어. 그럼 얘는 어떻게 묶어? 얘도 이렇게 하면 묶어지지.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묶으면 가로를 쳐주면 여기에 부호가 이렇게 된다고. 똑같아져? 안 똑같아져? 똑같아지지. 그래서 1은 놔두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을 뭐 a라고 놓고 1 더하기 a 1 빼기 a가 되는 거지. 맞니? 그럼 1 빼기 a제곱 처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렇게 한다. 다 설명 안 해줄게. 알았지? 물론 이거 유튜브 영상용은 다 끝에까지 해주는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 그 다음에 12번은 문제집을 좀 풀어봤으면 이런 유형을 보고 이런 유형을 내는 선생님도 있어. 여기도 이 동네도 한 군데 선생님은 이런 유형 문제만 꼭 꼽아서 내셔. 자, 지금 근데 얘는 이제 좀 뭐라 그러나, 이렇게 개념서에 보면 맨 마지막에 정말 쳐다보기 싫은 것들 있잖아. 외우기도 싫은 길은 것들. 그런 것만 콕콕 집어서 내시는 학교가 있어. 근데 니네 학교는 별로 그러지는 않아. 자, 근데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는 이름이 있어. 상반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어. 상반이 뭐냐면 이렇게 해갖고 얘랑 얘랑 이렇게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되는 거야. 알았냐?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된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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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걸 상반 방정식이라고 그래. 이런 유형의 문제는 푸는 방법이 있어. 지금 일단 여기 지금 다항식인데 얘는 지금 유리식하고 막 섞여 있지. 이렇게 섞여 있는 거는 얘를 갖다가 어떻게 만들면 되느냐면 팍팍 나눠주는데 가운데 걸로 나눠주는 거야. X로 나눠주는 거야. X로. X로 나눈다.
나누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1 빼기 x분의 1이 돼. 는 제로. 는 제로 빼놓으면 안 돼. 알았지? 자, x 마이너스 x분의 1은 1이야. 됐니? 이 형태가 나오게끔 유도를 만드는 거야. 자, 그래서 얘도 자, 자리를 막 바꿔야 돼. 얘랑 얘랑 이렇게 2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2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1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묶는다. 그럼 얘가 어떻게 돼? 2, 2가 있으니까 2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얘를 어떻게 만들어? 뭐 점점 위로 기어 올라가네. 자, 딴 데다가 써가지고 어디 딴 데다가 여기다가 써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꼴로 만들어야 된다고. 만들 수가 있지.
네.
어떻게 만들어?
제곱해서
x-x분의 1의 제곱.
제곱
그리고 그렇지, 플러스 2로 만드는 거란 말이야.
플러스 2
걔가 얘랑 똑같은 거야. 얘가 얼마래? 1이잖아. 그럼 원래 얘는 얼마야?
3.
3이잖아, 3. 요 3을 갖다 여기다 정확하게 집어넣으면 되지. 하겠지? 이해돼? 다 안 하고 그냥 팍팍 넘어간다. 니네들이 잘하니까. 선생님 영상을 보면 하다가 막 혼자서 막 욕도 하고 그래. 애들이 못하는 게 막 생각이 나. 이렇게 하면서 막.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촬영한 것도 있는데 거기도 여기 들어있는 거는 선생님 머릿속에 그 나쁜 기억들 때문에 그래. 나쁜 놈의 새끼. 아, 욕하면 안 돼. 자, x값에 관계없이 등식을 성립한대. 이런 말이 뭐냐면 x에 대한 항등식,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고. 항상 성립한다고. 항상 성립해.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랑 얘랑 똑같아. 그래서 이렇게 x제곱은 x제곱끼리 똑같고 x는 x끼리 똑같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똑같고 이렇게 비교하는 걸 계수비교법이라고 그래. 계수비교법. 그리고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x에다 막 뭘 집어넣어도 돼. 그걸 수치대입법이라고 그래. 그럼 얘는 내가 뭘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두 방법을 다 써도 상관은 없지만 그 중에 제일 빠른 거를 찾는 게 좋잖아. 얘 같은 경우는 넣기가 좋잖아. 그지? 모르는 문자가 지금 A, B, C 세 개야. 자, 선생님 물어볼 때마다 그래. 모르는 문자 몇 개야? 세 개. 그럼 조건 몇 개 주어줘야 돼? 세 개.
3개.
다 줬어. 양변에다가 x에다 얼마 집어넣어?
1,
1도 있고 또
2,
2도 있고 또
0,
그렇지. 여기 있잖아. 여기 0도 집어넣고. 그럼 넣어서 친절하게 설명을 이렇게 넣어서. 자, 선생님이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이름표를 붙이는 걸 좋아해. 여기다 large fx라고 놔보자. 알았지? 그럼 저렇게 써놓으면 좋은 게 뭐야? x에다 뭘 집어넣는지 여기다가 말로 안 해도 이게 설명이란 말이야. 이 식에 x자리에 0을 넣을 거야. 넣을 거야. 넣어. 그럼 0, 0, 4. 0 없어져? 0 넣으면 2c지. 그럼 c는 얼마야?
2.
이런 식으로. 알았지? 그 다음에 얼마 집어넣어? 이렇게 해서 이름표를 붙이라고. 1. 1 넣어. 여기도 다 넣어야지. 1, 1, 7. 되니? 1 넣으면 얘가 0이 되지.
네. 네.
얘도 0이 되네? 그럼 0이지. 그러면 A는 얼마야?
마이너스 7,
그렇지. 이렇게. 그 다음 뭐 집어넣어? 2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2, 2. 그지? 2. 2 집어넣으면 얘 0이고 2 집어넣으면 2b네? 2 집어넣으면 12, 16 더하기 2a인데 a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14. 그럼 b는 얼마야? 이렇게 나오겠지. 되니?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풉니다. 그 다음 4번. 제 초점이 흐려지나만 한 번만 확인해줘.
괜찮아.
괜찮아? 지 맘대로 막 초점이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어서. 자, 3차식이라고 그랬어? 3차식? 3차식. 3차식은 최고차항이 3차인 거야. px라고 그랬으니까 px라고 적어놓고 x로 나눈 나머지가 3이래. 이렇게 줬으면 x로 나눈 나머지가 라는 얘기는 px가 x, 모, 3, x로 모, 3 이런 얘기거든. 근데 얘는 이런 식으로 잘 안 써. 나머지 정리를 써서 이거 0되게 하는 값 얼마야?
0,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0이야.
0,
0이라고 그러는 거야. 0. 이거 잘 모르더라고. 0이야. 그러니까 P의 0이 얼마야?
3,
이렇게 쓰는 거야. 바로 여기서. 이걸 갖고 여기서 이렇게. 이거 거치지 않고.
그 다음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3이래. 그럼 P에 이거 0 되는 값 얼마야?
1,
1은 3 이렇게. 그 다음 P에 2는 3 이렇게 되지.
2, 3,
그지?
네.
자, 그러면 지금 얘가 P의 X가 근데 뭘로 나눈 나머지 하는 거야? 4? 4? 그럼 얘가 지금 A 이렇게 해놓을까? X 아닌데 X로 이거 뭔가가 이렇게 AX 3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이런 문자가 몇 개니?
네.
4개지.
네.
4개면은 이 3개 갖고 해결을 못 하잖아 지금.
네.
그러면 얘를 식을 내가 문제를 잘못 썼니? 나머지가 3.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해줘야 돼? 문제를 잘못 썼나? 똑같이 썼니? 니네 지가 안 보이지? 얘를 누군가를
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래요.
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주어졌어. 그럼 됐지. 그러면 응? P의 x는 x세제곱 ax 제곱 bx 더하기 c 더하기 d 되냐?
X제곱. A가
얘가 뭐야 지금 이렇게 c 정신이 없어. 됐지? 왜?
아니,
얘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며.
A를 바꿔서
그러면 얘는 1이니까 확정. 얘 몰라 몰라 상수항 몰라 이렇게. 됐지? 모르는 문자가 3개란 말이야. 그럼 이거 다 집어넣으면 돼, 안 돼?
돼요.
P0 집어넣으면 얼마야? 3이지.
네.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상수항이 3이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 3 집어넣고 이런 모르는 문자가 두 개로 줄어들었지? 그래서 연립방정식 해서 풀면 되는 거야. 할 수 있지?
네. 네.
이제부터 본인들 푼 거 쫙 이제 다 풀어서 하면은 되겠다.